현재 칠십여 세 된 일미스님께서 사십 년 전 함양군 서상면 덕유산 영각사 주지로 계실 때 경험한 일이다. 당시 서상면의 한 청년이 실성을 하여 밤낮 없이 산과 들을 누비고 다녔다. 스님이 마을 사람들에게 까닭을 물었더니 자살한 누나 귀신이 붙어 저렇게 되었다며 자세한 사연을 들려주었다. 누나와 남동생은 어려서부터 매우 다정하였을 뿐 아니라 잠시도 떨어지려 하지 않았다. 남동생이 일하면 누나가 거들고 누나가 심부름을 가면 남동생도 따라가는 등 어찌나 정답게 지내는지 온 동네 사람이 입을 모아 말하였다. 저 집 남매는 칼로 베어 갈라놓으려 해도 안 된다. 그러나 누나도 동생도 점점 자라 결혼할 나이가 되었고 집안에서 혼사를 서두르자 남동생 이외에는 어떤 남자와도 살지 않겠다고 맹세하던 누나가 자살을 해버렸다. 누나는 남동생을 동생이 아닌 이성으로 생각하고 남동생과 함께 살기를 간절히 원하였지만 현실이 용납하지 않아 자살을 한 것이었다. 귀신이 된 누나는 매일매일 남동생을 찾아와 뽀뽀를 요구하고 육체관계를 요구했다. 그리고 밤이나 낮이나 가릴 것 없이 자기의 생각대로 남동생을 끌고 다녔다. 그런데 묘한 것은 험하디 험한 덕유산을 밤새도록 헤매다 돌아오는데도 아스팔트 길을 거닐다가 온 것처럼 손등 발등에 긁힌 자국 하나 없고 또 집을 나설 때와 조금도 다름이 없다는 것이었다. 또한 남동생은 정신이 돌아올 때마다 헛소리처럼 말하였다. 싫어 싫어, 누나가 자꾸 뽀뽀하자고 해. 어떻게 누나하고 뽀뽀를 해? 나는 싫어. 누나와 뽀뽀하기 싫어. 하지만 누나 귀신이 와서 붙으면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말 뿐이었다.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일미스님은 그 착하고 가난한 집안 사람들을 위해 천도재를 지내주고자 하였다. 그런데 칠 일 기도 끝에 음식을 차려놓고 마지막 천도재를 지내던 스님은 참으로 힘든 경우에 처하고 말았다. 갑자기 제사상에 차려놓은 음식 그릇이 마구잡이로 뛰고 제멋대로 춤을 추는 것이었다. 누나 귀신에 못 간다는 반항의 표시였다. 그리고 마지막에 가서는 향로와 다기와 촛대가 굴러 떨어지면서 향로에 재가 쏟아지고 다기에 물이 법당 바닥을 적셨다. 마치 살아있는 사람이 향로와 다기를 손으로 차서 넘어뜨린 듯하여 등골이 오싹하였지만 일미스님은 잘 마무리를 하였고 그 결과 남동생은 완전히 본 정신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다. 한 가지 이야기를 곁들인다면 당시 영각사에는 어느 정도 신기가 있는 보살이 공양주로 있었다. 그 공양주는 스님이 제를 지내는 동안 신장들이 여자 귀신을 법당 밖으로 끌어내려 하고 여자 귀신은 법당에서 나오지 않으려고 악을 쓰며 버티다가 결국은 신장들에게 끌려 절 밖으로 나가는 모습을 보았다고 한다.